안녕하십니까. 러닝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팁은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이 좋으면 러닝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다양한 타이밍 중에서 발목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의 유연성이 좋을 경우 당연히 러닝의 효율성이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발목 유연성이 너무 좋으면 오히려 움직이는 타이밍에서 느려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유연성이 너무 좋을 경우에 가령 이제 calf raise up을 통해서 이렇게 올리거나 또는 내리거나 하면서 유연성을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높이를 높게 해서 발볼 착지한 다음에 이렇게 내리는 유연성을 많이 해요. 근데 이런 유연성이 과연 러닝에 도움이 되느냐로 봤을 때 효율성을 오히려 떨어뜨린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시 이렇게 핀 다음에 착지 후에 빠른 움직임에서 보자면 뒤꿈치가 빨리 떨어져야 됩니다. 예. Toe off 된 후, 착지 후에 다시 뒤로 떨어지는 이 과정에서 뒤축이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순간이 좀 빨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유연성 자체가 격하게 표현되다 보면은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는 무릎 관절이 더 펴지게 되고 이때 종아리나 햄스트링에 무리가 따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발목이 유연한 경우에는요, 움직임이 되게 느리다라는 거예요. 발목의 유연성은 적당하게, 그리고 버티는 힘을 키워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발볼은 뒤꿈치가 발볼보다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와 같은 이런 유연성을 발을 디딘 다음에 뒤꿈치를 쭉 내리는 유연성 자체는 우리에게 역효과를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동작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피치 스텝 동작을 가지고서 한번 표현할 건데, 발목 유연성보다는 버티는 힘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타이밍이 빨라진다는 거죠. 버티게 되면 발목의 부분이, 발목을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버티게 되는 순간 앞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되게 빨라지고요. 발목이 버티지 못하고 유연성 위주로 표현하다 보면은 뒤꿈치가 뒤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한참 기다렸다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타이밍상 불리한 거예요. 자, 피치 스텝 동작인데 이때 제가 천천히 한번 표현해 볼게요. 천천히 동작에서 보면 무릎은 항상 굽혀 있다는 거죠. 이 굽히는 조건이 바로 뒤꿈치를 살짝 지면으로부터 채공 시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공간 확보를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뒤꿈치가 들리는 조건으로 무릎이 잘 굽혀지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뒤꿈치를 제가 다 버리면은 시간차가 조금 더 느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발볼로 착지한 다음 뒤꿈치를 계속 들어줘서 버티는 힘을 키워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유연성보단 버티는 힘이 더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빠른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슬로우 동작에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른 타이밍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제가 뒤꿈치를 거의 들고서 빠른 움직임을 연출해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낙차폭 자체가 되게 낮아야지 조금 더 빠른 움직임을 표현해 나갈 수 있어요. 가령 이렇게 높이를 높였을 때 움직임은 아무래도 조금 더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복숭아뼈를 기준으로 해서 정도의 높이가 가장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발목을 넘기지 않는 정도 높이여야만 지금 이 계단을 활용한 피치 스텝을 원활하게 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뒤꿈치가 닿지 않게끔 하시면서 무릎은 앞에 있거나 뒤에 있거나 항상 굽혀 있게 해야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제가 만약에 뒤꿈치를 다 버리면 동작이 굉장히 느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잘 반복해 주시면요, 러닝에서 빠른 움직임을 표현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네.